2023.10 7대망의 제11회 행정사 시험이 치러졌습니다. 현 시간 민법을 제외한 모든 과목에 관한 해설과 난이도에 관해서 여러 강사님들이 총평을 내놓은 상태인데 사상 최고의 경쟁률 속에 시험은 쉽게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행정사 자격증은 22년 이전까지는 공무원 경력 십수년 이상 시 그냥 주는 자격증이었으나 22년 이후부터는 공무원도 1차만 면제일 뿐 2차 시험 4과목 중 23과목은 본인 경력에 따라 시험을 봐야 하는 걸로 변경되었습니다. 행정사 시험은 2013년부터 시행되어 오늘 11회 시험이 치러지게 되었습니다. 타자격사들처럼 시험 역사가 오래되지 않아 아직까지 제도가 체계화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행정사 시험은 총 300명을 상대평가로 뽑는데 일반 행정사 257, 회사 행정사 3, 외국어 번역 행정사 40명을 뽑습니다. 2023년 2차 접수자가 2,800명이 넘었다고 하고 대다수는 일반 행정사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론적인 경쟁률은 한 자릿수의 합격률인 10% 미만도 가능합니다만 시험이 쉽게 출제된 것으로 보아 기존의 300명을 넘어 더 뽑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커트라인 점수는 50점대였는데 사상 최고 경쟁률인 시점에서 쉽게 출제되었다고 하니 60점을 넘게 될 수 있습니다. 상대평가라는 건 평균 60점의 인원이 최저 인원인 300명 미달 시 과락을 제외하고 300명만큼 뽑는 것인데 60점자들이 대거 나올 경우 60점 이상자들은 얼마가 되든 모두 합격하게 됩니다. 다만 객관식이 아니라 주관식 시험이다 보니 어디까지를 60점으로 주느냐의 기준은 애매합니다. 객관식 60점 시험들도 출제자의 의도에 따라 원하는 명수만큼 나오도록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관계자들의 의도에 따라 합격자는 300명이 훨씬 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대한행정사회의 재정이 안 좋은 것을 만회하려면 정회원이 되실 행정사 숫자가 많아져야 하는데 쉽게 나왔다는 부분에서 이제 커트라인이라는 게 사라질지 모를 일입니다. 과거 합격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10회는 일반 행정사 기준 합격률이 18.88%였습니다. 사상 최고 경쟁률인 1회 때의 합격률은 15%인데 11회는 1회 합격률을 넘어 한 자릿수 합격률도 가능한 상황이지만 시험이 쉽게 출제되어 60점 이상자들이 대거 나와 기존의 300명을 깨고 많은 수의 합격생이 탄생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37회 시험은 합격률이 높은 시험이었지만 이 당시 수험생 대다수는 장기간 고시 공부하던 분들이었기에 합격률이 높다고 쉬운 시험은 아니었습니다. 고시에 비해 쉬울 뿐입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8회 때는 합격률 30%대로 낮아졌고 21년 9회 때는 27% 합격률, 22년 10회 18.8%의 합격률입니다. 더 자세한 것은 큐넷을 참고해 주시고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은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화이팅!